오랜 친구와의 모임은 뭔지 모를 편안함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알아왔던 친구들은 왠지 나를 다 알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저 나 자신이 좋은 건지 참 서로 좋아하고 스스럼이 없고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스트레스도 안 받고 친구들을 만날 시간이 기다려지고 보고 싶고 그래요. 지금 이 글을 쓰면서도 친구들이 보고 싶네요. 그런데 얼마 전 친구들과 만나는데 한 친구가 이야기에 화제거리가 됐어요.
걔 좀 그렇지 않니? 오랜만에 와서는 뭘 그렇게 자랑하고 싶어 안달이라니? 그러니깐 말이야.
너도 그렇게 생각하니? 난 그날 진짜 욕이 턱 위까지 올라오는 거 참았지 뭐야?
왜 무슨 말인데? 아니 있잖아. 하면서 시작된 뒷담화가 2시간이 지나도 끝이 안 났고 그날 실컷 그 친구 얘기만 하고 와서 그런지 마음이 불편했어요. 이렇게 편했던 친구들이 왜 이리 뿔이 나서 열내면서 그 친구 얘기를 침튀기며 해야 했을까요? 친구들이 마음이 엄청 불편했나 봅니다. 친할수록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이 있습니다. 친하다고 함부로 대해도 되는 거 아니고 친하다고 다 받아줘야 하는 법 없습니다. 오늘은 살면서 우리가 친한 사이일수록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 중 그 탑 중의 탑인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누르지 않으셨다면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첫 번째로는 돈자랑. 떳떳하게 번 돈이라도 자랑을 하는 순간 불필요한 적을 만듭니다. 누군가 큰 돈을 벌었다고 뉴스나 유튜브에서 많이 나옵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는 작년엔 세계 최고의 부자로 등극했었죠. 그리고 빌 게이츠의 성공 신화, 애플의 창시자 스티브 잡스, 그들의 성공과 부는 아무리 들어도 시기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그들은 타인이고 공인이어서입니다. 나와 관련이 없는 무관한 사람, 존경하는 사람 정도여서 우리는 그 사람들이 얼마를 벌었다고 해서 시기하거나 질투를 느끼지 못하지요. 오랜 속담 중에 이런 말도 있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참 너무나 인간의 심리를 잘 표현한 문장 같아요. 많은 것을 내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자신과 관계없는 어떠한 특정한 인물에 관해서 질투나 시기가 나지 않고 동창이나 지인 또는 가족 같은 아주 가까운 사이일수록 자신을 그들과 비교를 하며 안심도 하고 질투도 내고 그러면서 살아갑니다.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어서 아무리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명상을 하며 탐욕이나 질투를 없애고자 해도 그 깊은 내면에 자신도 알지 못하는 감정이 스멀스멀 올라오기도 하지요. 특히 요즘은 핸드폰의 보급화로 모든 사람들이 인터넷에 접속하여 얻고자 하는 정보를 단 몇 초 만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인스타나 페이스북 그리고 카카오 스토리 같은 플랫폼이 누구든지 자신의 미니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게 해주어 자랑 아닌 자랑도 손쉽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진 한 장이 만 마디보다 강력한 인상을 주는 것이 보이는 게 다는 아니지만 보고 말고는 또 생각하지요. 그런 플랫폼들이 좋은 일에도 많이 사용되지만 역시 보여주기에 최적화된 것 같습니다. 돈이란 정말 많은 화제거리를 가지고 나타나죠. 친할수록 이 돈을 가진 사람에 대한 시기나 질투가 더 작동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중심으로 주변 사람들도 자신과 비슷한 상황이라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동창이나 지인이 여러 사람들 앞에서 돈자랑의 성공 자랑을 늘어놓으며 처음엔 잘했다 하겠지만 아주 많은 적을 만들게 되겠지요. 친할수록 더더욱 우리는 돈자랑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시기와 질투의 싹을 처음부터 심지 않는 것이 제일 좋은 처세일 것 같습니다. 2. 남의 자식에 대한 충고. 돈자랑하던 친구가 쓸데없이 다른 친구들 애들에 대해 충고까지 해줬다네요. 참 오지랖 넓은 친구죠. 그 친구는 은연중에 자신이 성공했고 돈자랑도 했겠다. 이젠 주변 사람들이 조금 하찮게 보였거나 아님 우월감의 기가 너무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이 친구의 속마음을 모르겠습니다. 굳이 알 필요도 없을 것 같긴 하네요. 친구 중 하나가 아들이 큰 사고를 치고 학교를 그만두고 집에 있어서 그런 고민거리를 편한 동창들과 얘기하는데 그 자랑쟁이 친구가 끼어들어 큰 목소리로 충고를 했다고 하네요. 듣는 당사자가 굉장히 기분이 나빠서 2차로 노래방 가려 했는데 안 가고 집으로 갔다고 합니다. 우리는 부모로서 참 많은 고난의 길을 걸어야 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 목숨도 버릴 수 있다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내 자식이 아무리 못났다 한들 잘못되면 그 이유를 불문하고 부모로서 억장이 무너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닐까요? 부모도 처음부터 부모가 아니어서 배워나가면서 부모 역할을 충실히 하려고 노력하는데 하소연하는 친구한테 옆에서 진심을 다해서 충고한답시고 얘기를 해준다는 것이 오히려 그 친구한테 죄책감을 일으키게 되면 그 충고한 친구를 멀리하게 될 수 있습니다. 죄책감을 건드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친구는 충고를 해준 친구를 더 이상 볼 수가 없게 됩니다. 안에 잠자고 있던 죄책감을 건드린 것이 이유죠. 나도 알고 너도 알지만 하지 말아야 할 말. 아무리 당사자가 조언을 구한다고 해도 물론 진실로 말해줘야 하지만 감정을 건드리지 말고 소중히 친구를 생각해서 친할수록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친구를 잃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친구가 그 속을 털어놨을 때 쓰담쓰담 해줄 수 있는 너그러운 친구가 된다면 평생 동반자 같은 사랑하는 친구 사이 변치 않을 것입니다. 오랜만에 초등학교 친구 얘기하니 더더욱 그립네요. 여러분도 소중한 친구 꼭 연락하셔서 안부라도 물어보세요. 마무리를 하면서 좋은 글귀 하나 공유하고 싶네요. 탈무드의 인간관계론의 명언,
옛 친구들을 챙겨라. 새로운 관계를 만드느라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재산을 소홀히 대하지 마라. 오랜 벗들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위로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